저는 사실 골프 규칙도 잘 모르고 해본 적이 없지만 골프의 황제 하면 딱 떠오르는 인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도 딱 떠오르는 인물이 있죠. 타이거 우즈입니다. 그는 21살 때 당시 최연소로 메이저 대회 우승한 것을 시작해서 메이저 대회만 15번이나 우승컵을 들었습니다. 그의 전성기 기간 중에는 PGA 투어 같은 주요 수상 기록이 무려 103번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 우즈도 스포츠 선수들이 겪는 슬럼프를 아주 길게 겪었습니다. 2008년 US 오픈 후 무릎 부상을 겪고 2010년부터 시작된 디스크와 또 개인 사생활 문제로 커리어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예전 실력을 바탕으로 수차례 복귀를 시도했지만 번번이 낮은 점수로 고배를 마셨습니다. 2008년 이후 기대만큼의 성과가 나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2019년 11년 만에 마스터스 대회에서 다시 우승하며 화려한 복귀를 이뤘지만 그 과정을 보면 끊임없는 부상과 실패, 그리고 자기 확신이 무너지는 시련들의 연속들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분명히 성공했는데, 잘했는데 지금은 잘 안 되는 것들, 혹시 여러분들에게는 없으신가요? 사업도 경기와 유행을 타고요. 우리의 경험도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는 세상을 따라잡기가 힘듭니다. 또한 우리 육체는 안 쓰면 근육이 금방 굳어집니다. 올여름은 유난히 더워서 저도 자전거를 거의 두 달가량 타질 못했는데 드디어 지난 월요일 오후에 친구 목사와 자전거를 타러 한강공원에 갔다 왔습니다. 근데 가는 길은 좋았는데 오는 길은 간신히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타니까 안장통도 심하고요. 다리 근육도 굳어버렸습니다. 조금만 쉬어도 우리 몸은 금방 알아보는가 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제자들의 실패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산 아래 남겨진 아홉 제자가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쫓아내지 못해서 큰 곤욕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 일을 마가복음 9장 14절에 보면 큰 무리가 둘러싸여 그곳에서 특별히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변론을 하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귀신 들린 아이들을 고쳐주셨지만 주님께 믿음이 없다는 책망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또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도 이해하지 못하고 서로 누가 높은가 다투다 예수님께 들켜 작은 자가 되라는 말씀을 또 들었습니다. 또 요한은 자신들을 따르지 않는 어떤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쫓는 것을 금했다라고 보고했다. 오히려 예수님께 용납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본문은 서로 다른 이야기들 같지만 공통점은 제자들의 미숙함과 실패가 보이고요. 그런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가르치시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나요? 9장의 전반부의 분위기는 전도여행을 통해서 제자들이 처음 맛본 자신감도 보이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예수님을 향한 민심을 확인한 제자들의 긍지도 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고백 이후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예고하시고부터 제자들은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가능했던 일들이 실패하고 서로 비교하다 주님께 들키고 제자의 권위를 주장하던 요한의 보고가 오히려 예수님께 저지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제자들처럼 이전의 성공으로 넘치는 자신감 때문에 실패를 경험한 적 있지 않으시나요? 믿음의 실패는 끊임없이 서로를 비교하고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고 싶어하고 또 자기의 권리가 타인에게 침해받으면 분노하는 모습들로 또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런 제자들의 이야기가 낯설지 않는 이유는 우리 역시 비슷한 실패의 경험들을 날마다 되풀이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인생에서 실패는 피할 수 없는 경험입니다. 그 속에서 분명 우리는 깊은 좌절과 실망을 하게 되지만 또한 우리는 그 실패들을 통해서 계속 배우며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의 실패로 그들의 한계 지으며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제자들의 실패 속에서 친히 가르치시고 변화시키시며 그들을 성장시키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의 실패를 만회하시는 주님, 믿음이 없는 것을 책망하시지만 동시에 겸손을 친히 본을 보여 가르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완전해서 그들이 제자들로 부름받은 게 아닙니다. 그들은 특별할 것도 없는 어쩌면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지만 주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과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그들의 부족함은 오히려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배울 기회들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실패는 그들이 끝났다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예수님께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받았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이유를 예수님 안에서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실패를 통해 예수님은 어떻게 제자들을 가르치셨을까요? 첫 번째로 제자들에게 믿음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의 첫 번째 실패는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해 곤욕 치르는 일 아니었습니까? 제자들은 분명 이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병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들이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귀신 들려 고통받는 아이의 아버지는 절망 속에서 예수님께 도움을 청했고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이 말씀 속에 제자들의 실패의 원인이 바로 그들의 믿음이 부족하였음을, 결핍이었음을 지적받은 게 아닐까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익숙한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도 종종 스스로의 능력이나 자신의 경험에 의존할 때 비슷한 실패를 경험하지 않으셨나요? 분명 예전에는 성공했던 일이 이제는 통하지 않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예전의 방법으로 늘 성공만 한다면 아마 더 이상 성장할 필요조차 느끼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비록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쫓아내지 못해 예수님께 믿음 없음을 책망받았지만 오히려 그 일은 제자들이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자신의 능력이 자기 것이 아님을 깨닫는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요? 누가복음에서는 제자들 믿음 없음을 꾸짖는 내용과 예수님의 능력에 집중하고 있지만 마가복음을 자세히 읽어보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믿음의 이야기가 더 구체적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1절로 42절 사이에 그 아버지의 이야기를 마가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함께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9장 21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버지의 아이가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이미 제자들에게 실망한 아버지는 지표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아버지에게 아이의 상태를 물으심으로 그가 오랫동안 겪어온 고통을 이해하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의 병을 고쳐야 되는 제자들의 믿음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버지의 믿음도 중요했기 때문 아닐까요? 그 아버지는 예수님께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우소서 구했습니다. 절박한 아버지의 마음도 읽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에게 더 큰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이 말은 무슨 방법이든지 고쳐달라는 뜻 아닌가요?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에게는 절박함이었겠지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과 믿음은 충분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방법 구하며 예수님에게까지 찾아온 게 아닐까요? 그 아버지는 예수님을 단지 여러 해결책 중 하나로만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필요한 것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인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며 그 능력은 오직 믿음을 통해 나타나기에 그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앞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신 것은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그들의 믿음이 나아지지 않음에 대한 탄식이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그 아버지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면서 동시에 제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이 일시적인 믿음이 아닌 지속적으로 믿는 자들을 통해 나타나는 것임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스스로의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온전히 의지하는 것을 배우는 과정인 것입니다. 실패는 어쩌면 하나님께 더 깊이 의지하라는 신호가 아닐까요? 하나님 없이도 아무런 문제 없어 보여서 내 능력과 경험으로 했다가 실패하면 그때가 비로소 내 능력 한계를 깨닫고 그동안 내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패하면 포기하고 낙심하기보다 오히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 아비와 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능력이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믿을 때 실패를 극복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통로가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가 변해야 할 진정한 변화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실패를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겸손의 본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오자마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고 예수님은 또다시 자신의 고난을 예고하셨습니다. 43절로 45절까지 다시 읽어볼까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귀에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분명히 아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제는 숨기지 않으시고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너희 귀에 담아두라. 지금 당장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후에 성취될 때 이 모든 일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어진 것임을 그들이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가고 계셨지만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또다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앞에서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으로 서기관들과 변론했었는데 이제는 제자들끼리 누가 크냐라는 변론이 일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나요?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었지만 여전히 세속적인 관점에서 자신의 위치와 지위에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논쟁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와 제자들이 가야 할 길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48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어린아이 하나를 대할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요, 또 예수를 영접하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제자들은 지금 자신들을 성공시킬 것이라 믿는 예수님께만 잘 보이려고 서로 누가 예수님과 더 가까운가, 누가 더 높은가 다투고 있지 않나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고 있던 한 어린아이에게 나를 대하듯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에게 높은 곳만 바라보지 말고 어린아이를 영접하기 위해 더 낮은 자, 더 작은 자가 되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가 되는 길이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실패하는 것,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일어나는 교만 때문이 아닌가요? 예수님은 가장 높은 곳에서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가 되셔서 친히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같이 낮아지는 자, 그는 주님과 함께 높아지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의 실망스러운 모습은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친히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의 권위를 지키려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자들을 금지시켜 말았습니다. 49절에 보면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 우리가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요한이 왜 그랬을까요? 그는 자신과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자들을 경계했지만 이는 결국 자기가 가진 권리에 대한 집착이 아닌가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특권을 주님의 직접적인 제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흉내내는 것을 막았다는 자부심이 이 말에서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뜻밖의 예상 밖이었습니다. 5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관심은 사실 제자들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병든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는 제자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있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진정한 관심은 귀신들에게 고통받고 있던 그 사람들, 누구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는 그것에 더 관심이 있지 않았을까요?
비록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로 부르지 않았을지라도 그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제자들과 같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다면 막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적어도 너희의 적이 아니고 오히려 너희를 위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예수님 당시에도 서슬퍼런 눈으로 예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반대자들을 눈치 보지 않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자들이라면 같은 편이 아닌가요? 같은 편끼리 총질해서는 안 됩니다. 요한은 좋은 의도에서 예수님의 권위를 지켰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그 내면에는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정통성은 오직 12 제자에게 주어진 특권이라 생각했던 게 아닐까요? 제자들의 이런 실패는 바로 겸손을 잃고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종종 우리 자신에게 집중했다가 주님 앞에 나를 내세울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교회 안에서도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 우리의 지위와 역할이 더 중요해 보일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 주님이 어린아이를 세워 본을 보이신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은 순수함과 겸손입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는 스스로 무엇을 이룰 수 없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그 부모의 손을 잡고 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겸손함의 태도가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위대한 자의 모습이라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따라야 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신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가장 낮은 자가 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듯이 우리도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겸손은 우리를 예수님께 가장 가까이 가게 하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성공이 아닌 섬김, 지위가 아닌 겸손을 통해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늘빛 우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능력을 보여주신 주님, 겸손의 본을 보이신 주님의 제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실패 속에서 제자들은 과연 성장할 수 있을까요?
네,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실패 속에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성장해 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실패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실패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자주 실패합니다. 가정에서의 갈등, 직장에서의 실패, 신앙생활에서의 침체를 우리는 늘 일상 속에서 겪고 있지 않나요? 큰 일에서 실패할 때도 있지만 사실 오늘 본문과 같이 자잘한 삶의 현실 속에 더 많은 실패를 경험하지 않으시나요? 그럴지라도 깨닫도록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실패를 비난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 제자들을 더 깊은 믿음과 겸손을 배우도록 이끄셨습니다. 성장을 위해 책망을 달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41절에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 너희를 참으리요. 이 말씀이 제자들을 꾸짖는 말씀이긴 하지만 그것은 믿음이 없고 지속적으로 믿음이 성장하지 않는 것에 대한 책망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을 때 우리는 마치 맛 잃은 소금처럼 세상에서 능력 없어 짓밟히지 않으시나요? 주님의 책망의 말씀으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실패를 통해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발견할 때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실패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깊이 가르치시러 초대하시는 계기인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함께 하시며 우리가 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주님이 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실패와 고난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이유에 대해서 로마서 5장 3절로 4절 그리고 빌립보서 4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비록 우리의 실패와 환난을 우리가 겪는다 할지라도 제자들은 즐거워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것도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이 주신 소망을 빼앗을 것이 없는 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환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을 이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나요? 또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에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비록 능력이 부족하여 넘어진다 할지라도 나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은 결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의 능력과 겸손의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실패 속에서도 성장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실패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서 겪는 작은 실패들 속에서 예수를 의지하며 주님을 겸손히 따를 때 이미 성장의 변화가 시작된 게 아닌가요? 실패 속에서도 제자들이 성장해 가듯 저와 여러분도 실패를 딛고 날마다 일어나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